자, 오늘 함께 하실 노래 이찬원 군의 신곡 망원동 브루스 일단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셋, 넷. 불 꺼진 망원동거리 쓸쓸한 달빛 아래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둘, 셋. 몸은 좌우로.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셋, 넷. 내 곁을 스치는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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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적한 망원동에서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박수. 자, 이번에는 제가 부르면서 이제 감정은 빼고 이 노래의 포인트인 어디서 끊어야 부르는지 거기를 확실하게 끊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하면서 아, 여기가 끊는 데구나 라는 것을 명확히 한번 표현해 볼게요. 헤. 불 꺼진 망원 동거리 들으셨나요? 쓸쓸한 달빛 아래 들었죠? 해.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자, 리듬 타면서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자, 또 갈 거예요. 반복. 내 곁을 스치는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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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 셋. 그대를 묶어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박수. 제가 처, 처음 부를 때랑은 다르게 감정은 딱 빼고 아주 심플하게 잘라주는 부분만 표현했어요. 이 노래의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길게 끌어주는데 끊어주는 부분이 어딘지를 찾아야 된다. 예를 들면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불 꺼진 망원동거리 이렇게 마디를 끊잖아요. 불 꺼진 끊고 망원동거리 이렇게 끊는데 이 노래만큼은 불 꺼진 망원동거리, 그래서 불 꺼진 망원동거리가 아니라 불 꺼진 망원동거리, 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불 꺼진 망원동거리. 대부분의 블루스 리듬이 첫 박을 쉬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불 꺼. 첫 박자 쉬고 간다. 불 꺼진 망원동거리, 여기를 주의하고 쓸쓸한 달빛 아래, 쓸쓸한 달빛 아래. 자, 달빛 아래는 아래 이렇게 감아서 레자를 해줍니다. 그래서 불 꺼진 망원 동거리 둘, 셋, 넷 쓸쓸한 달빛 아래 아래 흔들어준다. 나 홀로 외로이 이 이자에 밴딩 처리하고 빨리 이 또 끌어주고 거리를 끝에 세 개 또 묶어줬어요. 터벅터벅. 그런데 여기 터벅터벅 터벅이 아니라 터벅터벅 패턴이 달라졌죠. 이런 데를 주의해야 된다. 터벅터벅 걷고 있네. 한 번 더 시작. 터벅터벅 걷고 있네. 한 번 더 시작. 터벅터벅 걷고 있네. 여기다가 별 다섯 개. 자, 멜로디랑 같이 가볼게요. 준비. 자, 일단은 감정 빼고 박자만 한번 잘라주는 데가 어딘지 들어가 봅니다. 하나, 둘, 시작. 불 꺼진 망원 동거리 셋, 크게 쓸쓸한 달빛 아래 셋, 넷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자, 한 번 더 반복해 볼까요? 준비. 해, 해. 자, 시작. 불 꺼진 망원 동거리 셋, 넷 쓸쓸한 달빛 아래 셋, 넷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다음 연결할게요. 셋, 넷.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한 번 더 반복인데요. 내 곁을 스치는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이찬원 군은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이렇게 아주 멋있게 불렀지만 우리가 여기까지 가려니까 숨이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내 마음에서 끌어주고 마지막 판에 아는지 하기 전에 살짝 끊어서 도둑처럼 숨을 쉬어주는 거야. 대놓고 아는지 이러지 말고 도둑처럼 아는지 아는지 이렇게. 그럼 한번 해볼까요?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괜찮으시죠? 한 번 더 시작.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요렇게 하자. 유난히 반짝이고 유난히 반짝 유난히 반짝. 여기서 밀어주는데 유난 여기서 밀고 반짝 여기서 밀고 하는데 여기서 살짝 목소리를 뒤집어주면서 꺾듯이 유난히 반짝 이렇게 시작. 유난히 반짝 반짝 여기도 흔들어주고 유난히 반짝이고. 그 다음에 또 빛나는 저 별이랑 똑같습니다. 내 곁을 스치는 내 곁을 스치는 밀어주면서 숫자를 꺾고 내 곁을 스치는 싸늘한. 위에 거랑 똑같은데 여기는 뭐가 달라졌어요? 클라이막스로 가기 위해서 고음이야. 그래서 여기는 내 곁을 스치는 까지는 똑같지만 싸늘한에서 소리를 올려준다. 싸늘한 바람은. 이찬원 군은 또 여기서 멋지게 연결을 했지만 우리는 거기를 잘라서 또 도둑처럼 쉬어줘. 여기는 높은 음이니까 더 숨쉬기가 힘들고 힘이 차요. 그래서 싸늘한 바람은 이렇게 잘라준다. 마디마다 내 곁을 스치는 싸늘한 바람은. 그 다음에 또 숨쉬어. 나를 더 여기서 완전히 다 버려버려. 나를 더 이렇게 시작. 나를 더 버려버린 다음에 울리는데 요렇게 심금을 울리면서 내려온다 이거예요. 그것도 우우울리는데야. 우우울리는 울리는데 이렇게 뭉개지 말고 울리는 후후후후후후 이렇게 하듯이 울리는데 이렇게 두 줄 갑니다. 그리고 나면 아 이렇게 연결할 건데 일단 요 배운 두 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빛나는 저 별부터.
갑니다. 해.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둘 셋 넷 내 곁을 스 올라갈 거예요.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한 번 더 가볼까요? 시작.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끌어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한 번 더 반복인데 올라가. 내 곁을 시 올라갑니다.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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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 셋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부르스. 박수. 자, 아유 뭐 그럼 마지막 소절만 배우면 이제 다 배웠네요. 그게 어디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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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한번 가볼게요. 다른 노래들의 대부분은 아, 아, 아 이렇게 떨어지기 마련인데 이 노래는 특이하게 아, 아, 아 하고 올라갔어요. 아, 아, 아 그래서 아, 아, 아 하면서 오른손을 뻗으면서 올려서 짚어주고 끄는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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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고 흘러 내려와 줍니다. 그럼 연결해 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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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적한 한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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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적이 아니라 한적 호흡으로 한적한 망원동에서. 왜냐? 여기 잘못하면요 한적 올라갈 수도 있어. 그래서 낮은 음으로 꽉 눌러주기 때문에 호흡으로 해줍니다. 자, 그럼 여기 불러볼까요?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 준비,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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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으로 눌러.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 셋. 그대를. 다른 데들은 다요. 첫, 첫 박자인데 여기는 마지막 박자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망원동에서 둘, 셋. 그대를 둘, 셋. 그대를 생각하며. 자, 다른 부분들은요, 누르고 누르고 있는데 여기는 묶고 묶고야. 패턴이 달라졌어요. 이런 데들이 많이 틀리는 거니까 그대를 생각하며 묶어준다. 어떻게? 시작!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생각하며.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또 부르는 빼지고 이 노래 마지막 세 글자 묶어주는 패턴 또 나왔네요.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마무리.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망원동 푸르 푸르 푸르. 한번 푸르르 떨어준다. 푸르스. 어떻게? 푸르르 떨면서 푸르스. 노래 이러면 다 배웠네요. 자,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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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터 마지막 소절 가볼게요. 준비해. 자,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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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셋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자, 마지막 소절 한 번 더 가볼게요. 해. 준비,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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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셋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박수. 자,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쫙 배우신 거 연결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에 집중하지 말고 끌어주는 데가 어딘지. 셋, 넷. 불 꺼진 망원동거리. 셋, 넷. 쓸쓸한 달빛 아래. 셋, 넷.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자, 몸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자, 한 번 더. 이번에는 올라가볼 거예요. 내 곁을 스치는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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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 셋 그대를 묶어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박수. 자, 이 절까지 한 번 더 연결합니다. 준비. 해, 해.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호흡하고 해. 불 꺼진 망원동거리 달빛에서 끊어주고 쓸쓸한 달빛 아래 셋, 넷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길게 터벅터벅 걷고 있네. 자, 몸은 이제 좌우로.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 흔들어 반짝이고 둘, 셋, 넷 내 곁을 올라갈 거예요. 싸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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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적한 망원동에서 둘, 셋 그대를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눈물의 망원동 브루스. 박수.